강구항과 대포항 현재 폭망한 숨겨진 이유. 어이알고 한때 전국구 관광명소였던 두 곳이 지금은 완전히 몰락해서 정말 안타까워요. 먼저 영덕 강구항부터 보세요. 드라마 그대 그리고 나 촬영지로 떴을 때는 하루 매출이 300만 원이었어요. 교통체증 때문에 경찰까지 동원됐던 그 황금기가 믿기지 않을 정도로 지금은 사람이 없습니다. 문제는 10년 넘게 계속된 바가지 요금이에요. 대개 한 상에 최소 20만 원, 심한 경우 100만 원까지 받았다니까요. 예전 결혼식 비용이 지금은 대개 한 상값이 됐어요. 영덕 인구도 12만 명에서 3만 명으로 무려 10만 명이 떠났어요. 속초 대포항도 마찬가지로 처참해요. 여름 성수기인데도 거리가 텅텅 비고 절반 이상 가게가 문 닫았어요. 상인들은 대부분 빚쟁이가 됐고 상수도 요금도 못 내서 물 공급 중단된 곳도 있어요. 8평 점포가 1억 7천만 원에서 6천만 원으로 떨어져도 안 팔린다고 해요. 더 안타까운 건 대포항 상인들은 억울해한다는 거예요. 광어와 오징어 3만 5천 원으로 다른 곳보다 싸게 판다며 바가지 이미지 때문에 망했다고 해요. 하지만 이미 인터넷에 나쁜 이미지가 박혀버려서 아무도 안 와요. 디지털 시대엔 한번 생긴 나쁜 이미지가 절대 회복 안 되거든요.